실존 인물인데 전설 같은 사람 top five는 누구일까요? 오 위 잭처칠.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영국 장교로 그는 전쟁 중 활과 칼을 들고 싸웠고 총알이 오고 가는 전투 중에 대놓고 연주를 하기도 했다는데요. 죽고 싶어 안달난 행동과 달리 그의 싸움 실력은 대단했고 굉장히 호전적이었다고 합니다. 사 위 로이설리번. 일곱 번이나 번개를 맞고도 생존한 남자로 기네스북에 벼락을 가장 많이 맞은 사람으로 등재된 사람입니다. 주변에선 그와 같이 있으면 벼락을 맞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그를 피하기도 했다네요. 삼 위 오노다히로오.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한 뒤로도 무려 이십구 년간 전쟁이 끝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홀로 싸워온 인물로 유명해졌습니다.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필리핀 원주민 수십 명을 잔인하게 살해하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. 이 위 데스몬드도스. 영화 핵소고지의 실제 주인공으로 총탄이 빗발치는 전쟁에서 의무병으로서 소인을 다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쳐 수백 명의 미군을 지켜낸 전설처럼 여겨지는 인물입니다. 일 위 바실리아르히포프. 전 인류를 핵전쟁에서 구해낸 소련의 군인입니다. 소련 해군의 잠수함이 미 해군을 겨냥한 함정의 핵어뢰 발사를 저지했다고 하는데요. 만약 그때 저지하지 못했다면 인류는 핵전쟁의 참혹함에서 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.